제가 미니빔을 샀습니다. 저의 수면 잠옷과 함께 열어볼게요. 날씨가 많이 추우니까. 저스코리아에서 저스미니빔 산 거고요. 포토리도 써야겠네요. 개봉 전 주의사항. 어? 어우, 생각보다 묵직한데? 이걸 샀어요. zus beam 2세대 예약 구매여가지고 산지 결제는 일주일 전에 했는데 원래 2주 후에 온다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빨리 와가지고 사은품으로 이 빔 스크린도 받았습니다. 사양은 여기 박스에 나와 있는데 제가 잘 몰랐는데 이 정도라고 합니다. <laughs> 이렇게 제 개봉 시 교환이랑 반품이 불가하다고 나와 있어요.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파우치가 들어있는데 짜잔! 이 삼각대가 들어있고 이게 주인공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바로 미니빔입니다. 잠깐. 충전기. 건전지가 왜 필요하지? 어디다 쓰는 거지? 이것도 충전기 아닐까요? 아마도? 짜잔. 미니빔 진짜 귀엽죠? 어쩜 이렇게 작아? 야, 빔 프로젝터가 이렇게 작다니. 세상에, 세상에 이런 일이다니 진짜. 이게 배터리가 생각보다 빨리 단다 그랬나? 그래서 충전을 하고 보는 게 좋다고 해요. 그럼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설명서가 들어있어요. 아, 기초 세팅법.
아, 이게 리모컨이구나. 리모컨 있는지도 몰랐네. 오, 귀엽지 않아? 에어컨 리모컨 같이 생겼네. 리모컨 사용법, 미러링, iOS 기기 미러링, 화면 미러링. 오, 그렇군요. 읽어보고 설치해볼게요. 귀여워요. 무척 이렇게 삼각대가 좋아가지고 어떻게 하든 다 고정이 되는 게 좀 신기하고, 여기서 이렇게 쏘는 건데 여기가 이제 펜 돌아가는 거랑 여기가 스피커, 뒤에는 충전기랑 이어폰 꽂을 수 있는 곳, 전원 버튼이랑 이거 초점 조절하는 거예요. 이 천 받은 거는 아, 이렇게 설치를 해야 되는구나. 이랑 이런 게 있어요. 천을 달아야 되는데 하얀색 벽이 있어서 굳이 안 달아도 될 것 같고 그냥 보면 될 것 같네요. 어떻게 하는 거야? 이 리모컨으로 <laughs> 하고 있는데 어렵네. 뒤로 가기. 와, 선화질 미쳤다잉. <laughs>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거 계속 눌러. 아씨, 잘못 눌렀네. 아이씨. 드디어 로그인을 했습니다. 팬 소음이 좀 들리는데. 와, 화질 이렇게 좋아요. 아, 마우스 작동하는 거 너무 어렵지만. 영화, 영화. 아, 이거 어떻게 내리는 거야? 페이지 내리는 걸 어떻게 하는 거야? 오, 화질 개굿. 좋은데요? 아, 미카사 너무 예뻐.
民間人は区別なく殺していいと教わった。私たちエルディア人の贖罪と世界を救う。
결국 미니빔이 불량이라서 교환했습니다. 보이시죠? 교환. 그래서 새 걸로 다시 받았어요. 회사 사람들이 궁금하다 그래서 회사에서 한번 오픈을 했는데 새 거거든요. 다시 왔어요. 품번 다른 거 보니까 진짜 새 상품? 이고 불량을 뽑다니. 한번 불량 받고 나니까 또 불량 받을까봐 걱정되는 거예요. 택배 받자마자 바로 뜯어서 회사에서 촬영했어요. 한번 세팅을 다시 하고 화질이 선명한지 다시 볼게요. 리모컨으로 조정을 해야 돼요. 와이파이도 맞춰야 되고 넷플릭스도 로그인해야 되고. 왜 안 되냐고 또. 리모컨 하면 이렇게 떠요. 페어링 중. 되는 거 맞지? 또 안 되기만 해. 되는 거 맞아? 왜 안 될까? 왜 안 될까요? 미쳐버려. 됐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연결됨. 뒤로 가기. 뒤로 가기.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넷플릭스를 로그인해 볼게요. 아, 맞다. 와이파이 붙어야 된다. 와이파이.